자, 10월 6일 비트코인 시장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 영상 <laughs> 녹화를 했는데 소리 녹음이 제대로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laughs> 다시 영상을 찍고 있는데 그냥 아침에 영상 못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보면은 지금 오늘 한 20분 정도 있었던 거거든요. <laughs> 20분 정도 영상 찍었던 건데 지금 이게 다 날라가서 다시 한번 <laughs> 찍도록 할게요. 일단은 간단하게 짧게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가격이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급등을 해주고 있고, 지금 비트코인은 전고점이 지금 52,700이거든요. 근데 지금 51,500까지 왔습니다. 이 전고점을 뚫어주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상승 추세로 가기 위해서는 여기 있던 전고점을 뚫고 나중에 이야기 드릴 거지만 이렇게 엘리엇 파동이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렇게 치고 간다라고 하면 1파보다 높아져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치고 올라가 줘야 되는데 여기에서 그럼 무조건 수직 상승으로 이렇게 올라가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그렇게 물론 갈 수는 있겠지만 여기에서 살짝 조정받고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해도 그거를 1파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나중에 이제 이야기 드릴 겁니다. 헤드앤숄더 같은 경우에 찾을 때도 여기 이런 식으로 잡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거 여기 안에서 조정이 왔는 이 부분은 그냥 그 안에 파동이라고 생각을 해서 하나로 묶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서 무조건 그럼 이렇게 올라가야 되나요? 그거 아니죠. 그게 아니고 여기에서 조정 받고 해도 이렇게 쭉 올라가서 여기에서 3파를 만들면 된다. 1파, 2파, 3파 이거를 만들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나중에 조금 이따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고, 그럼 비트코인이 왜 올랐는지, 그리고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이유가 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있었습니다. 어제 새벽 1시에 있었는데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청문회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SEC 게리 겐슬러가 이야기한 부분들이 또 오늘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일단은 중국처럼 암호화폐 규제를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야기하는 게 어떤 부분이냐. SEC 위원장 유가증권 여부 질문에 대해서는 모호한 답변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선을 그냥 그어버리죠. 대다수의 암호화폐는 투자수단이다. 실제 통화가 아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얘기를 <clears throat> 저번에도 드렸던 부분이죠.
CBDC 관해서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고 한데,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트코인이나 이런 거 결제 수단으로 보다는 제가 계속 얘기했던 게 투자 수단이죠. 투자의 수단이지 결제 수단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CBDC 같은 경우에도 나온다 했을 때 걱정하지 마라, 성격이 아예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 지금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지금 여기에서 암호화폐 투자 수단이고 실제 통화가 아니다, 이렇게 선을 그어버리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암호화폐 잘 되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암호화폐는 통화가 아니다, 화폐 가치는 아니다 라고 이렇게 선을 그어버리면서 투기적 가치 저장 수단으로 금과 은 이렇게 경쟁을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오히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어차피 투자를 하는 용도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비트코인으로 지금 결제를 하시는 분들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오히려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clears throat> 자, 10월 강세장 October 얘기를 하죠. 10월의 강세장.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첫 번째, 인플레이션 우려에 대한 헤지 수단. 자, 비트코인이 헤지 수단인 건 알고 있었는데 최근에 보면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의 역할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인플레이션 우려에 대한 헤지 수단으로 지금 급등을 하고 있다. 왜냐하면 지금 나스닥이나 지금 경제들이 굉장히 많이 무너지고 불안한 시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장이 올라갈 때, 그리고 인플레이션 우려가 이제 높아지고 있을 때는 솔직히 헤지 수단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역할을 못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시 한번 헤지 자산으로 이제 생각을 하려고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면서 주목을 받고 있고, 그리고 대형 기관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유입이 지속되면서, 자, 이번 같은 경우에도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암호화폐 시장 참여를 발표를 했죠. 그 이유는 ETF를 검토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긍정적으로 기관들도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그랬을 겁니다. 규제는 말은 딱딱하지만 오히려 규제가 생성이 되면 더 큰 기관들이 유입이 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ETF가 생기기 위해서는 당연히 승인되기 위해선 규제가 필요한 부분이고요. 자, 일단 기관들의 이렇게 유입, 그리고 사람들의 심리죠. 9월은 상대적으로 약세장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부분들이고, 10월, 11월, 12월 이 4분기 때는 지금 사람들의 심리 자체가 이때는 상승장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주식과 다르게 사람들 투자 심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투자 심리가 긍정적으로 바뀌어줌으로써 공포에서 벗어남으로 인해서 기대감이 오히려 빨리 더 상승을 요하는 그런 요인들이 되지 않았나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우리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ETF 승인심사 기대감 때문이라는 거.
자, 하지만 이제 걱정해야 되는 부분이 이거죠. 중국의 제2 헝다 사태, 판타지아도 이자를 못 갚아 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판타지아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헝다그룹과 마찬가지로 중국 부동산 개발 업체인데요. 채권 이자를 갚지 못한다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산 위기가 퍼지고 있는데 크게 걱정하실 건 일단 아닙니다. 먼저 얘기 드리면 헝다그룹 같은 경우에는 약 330조 원 정도의 부채가 있죠. 하지만 여기는 거기에 약 4% 정도, 129억 달러 정도의 부채가 있기 때문에 헝다그룹처럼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거, 지금 중국의 부동산 버블이 자꾸 깨지고 있다는 거죠. 자, 중국 같은 경우에 지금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이유가 뭘까요? 중국 당국이 주택시장을 진정시키기 위해 규제에 나서고 있기 때문이죠. 양극화를 해소하기 위해서 부동산 업체의 과도한 차입에 대해 단속에 나서면서 이런 일이 생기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생각을 하는 거, 제가 처음에 헝다그룹 이야기가 나왔을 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사회주의고 그래서 헝다그룹을 나라에서 도와줄 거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제 생각이 좀 틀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중국에서 아예 그냥 이건 알고 있었어요. 주택시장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규제에 나섰는데 여기에서 오히려 강경하게 입장을 고수를 해버리면은 오히려 헝다그룹 진짜 파산돼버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문제가 뭐냐면 중국만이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보면 파산위기 헝다그룹의 누적 410억 원 투자, 누가? 국민연금에서. 그리고 지금 헝다그룹 같은 경우에는 뭐 벌써 홍콩 증시에서 거래 정지가 됐죠. 그리고 이게 이제 북유럽까지 갑니다. 스웨덴에 지금 헝다 뉴 에너지 자동차와 합작해서 전기차를 개발하고 있는 내셔널 일렉트릭 비클 스웨덴, 여기 공장도 지금 300명 정도를 해고를 하고 지금 새로운 자금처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이 헝다그룹의 이 파산 때문에 경제들의 전체적인 시장, 그리고 중국의 부동산 버블이 붕괴가 됨으로 인해서 거기에서 나오는 파생되는 경제의 손실 부분, 타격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한다면 지금이 마냥 우리가 그냥 좋게만 생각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경제가 전체적으로 움직이게 되면 코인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자, 일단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말했던 것처럼 헝다 이 부분이 가장 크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현재상으로는. 그리고 헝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이자를 또 내야 되죠. 언제 내야 되느냐 보면은 여기 10월 11일 날 또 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 이 골칫거리가 지금 빨리 해결이 돼야지만 또 더 빠르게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리고 공포감이 없이 <laughs> 즐거운 투자를 할 수 있는 시장이 되지 않을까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표들 한번 볼 건데, 자, 먼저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게 달러 지수입니다. 지금 달러 지수 같은 경우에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 비트코인은 어떻게 될까요? 달러 강세면 비트코인은 보통 디커플링 돼 있죠. 반대로 갑니다. 달러가 내려가면은, 달러의 강세가 내려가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올라가고, 그리고 여기에서 달러 강세가 높아지면 비트코인 가격 내려가고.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디커플링이 아닌 커플링이 돼버렸죠. 여기에서 올라가고 있었는데 그때도 비트코인은 그냥 올라가고, 내렸을 때는 뭐 원래 내려가는 거니까 디커플링. 근데 지금 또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어요. 달러 강세가. 그런데 그냥 비트코인은 그냥 무지성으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제가 걱정하는 부분이 이거예요. 지금 자, 나스닥도 한번 볼게요. 그러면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나스닥과는 커플링이 되어 있었어요. 여기 오르면은 비트코인 가격도 오르고, 여기서 올라주면은 비트코인 가격 올라주고, 보통 이렇게 커플링 돼 있고 한 번씩 디커플링 되는 경우 이때죠. 6월쯤에 디커플링 한 번 됐었고, 보통 그리고 여기 2월 달에도 한번 디커플링 되고, 하지만 보통은 커플링이 되어 있어요. 나스닥 기술주와는. 비트코인과는 함께 커플링이 잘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완전히 디커플링이 됐죠. 지금 나스닥 이렇게 내리고 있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계속 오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솔직히 조금 실수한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과감하게 매수를 들어가자라고 얘기를 못했던 이유가 너무 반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원래는 이런 식으로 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무지성으로 그냥 너무 오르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 때문에 조금 이제 조심스럽게 움직이자라고 했는데, 일단은 지금도 관점 유효합니다. 무지성으로 지금 계속 오르고 있고, 여기에서 약조정이 한번 와줘야지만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견인이 된다. 저번에도 말했죠. 이렇게 무지성으로 올라가잖아요. 나중에 매수 세력이 안 따라 붙어요. 왜 그러냐면 너무 높아졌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여기 이 정도만으로도 벌써 기대감이 충분해요, 사람들이. 그러면은 여기에서 잠깐만 떨어져도 여기에서 매수세를 받고 바로 끌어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약조정이 지금 한 번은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오늘 영상 제목에서도 말했지만 안전하게 투자하는 방식이 저의 방식이기 때문에 시드를 지키다 보면은 나중에는 시드가 늘어나 있을 거라고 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안전하게 저는 갑니다. 그래서 사고 싶은 분들, 뭐 니 때문에 못 샀다, 니 때문에 기다리다가 못 샀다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살려면 사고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참고만.
제가 하라는 대로 해가지고 돈 벌게 되면 저한테 이득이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저한테 돈 주실 것도 아니잖아요. 저는 그냥 참고하고 저의 관점을 공유해 드리는 것밖에 없으니까 안 맞으면은 제가 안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안 보셔도 상관이 없고 일단은 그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약조정 한번 기다리고 진행을 하기 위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지금 피보나치 같은 경우에도 보통 이렇게 두 포인트까지는 쉽게 올라가요. 올라가고 여기에서 저항을 보통 맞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그랬고, 근데 이번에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피보나치 두 단계까지 다 넘어가 버렸어요. 다 넘어가 버리고 지금 여기 0.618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뚫었죠. 조금. 여기에서 조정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조금은 조정이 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일단 여기를 뚫고 움직이고 있어요. 이 상태로 무지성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은 오히려 빠질 때 너무 급격하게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그리고 헝다 이자 관련도 지금 11일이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또 공포 심리가 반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약조정 때 그때 매수 타이밍을 노려보는 걸로 저는 계획을 짜고 있고요. 아까 처음에 말했던 엘리엇 파동 한번 볼게요. 엘리엇 파동 같은 경우에 이제 1에서 5파까지가 상승, 그 다음에 A, B, C파까지가 이제 하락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5파까지 치고 갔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락으로 A파, B파, 여기 C파까지 이렇게 떨어지는 거. 자, 그래서 2번 같은 경우에 이제 두 가지로 해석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보면은 여기 안에서 1파, 2파, 3파 하고 여기 이제 마지막 5파까지 1파, 2파, 3파, 4파, 5파, 5파 치고 여기에서 A, B, C 파까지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닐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안 보는 이유가, 그렇게 하기에는 여기에서 그럼 다시 지금 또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만 보는 게 아니라 보통 이렇게 5파까지 진행되고 C파까지 여기 내려오면은 이게 또 하나의 파동으로, 넓게 보면 하나의 파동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1파가 되고 여기가 3파 되고 마지막 5파까지 이런 식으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에서 지금 이렇게 눌려지고 있는 모습에 여기 안에서 이 파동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여기가 지금 1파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처럼 1파, 2파 치고 3파, 4파, 5파까지 이렇게 해서 연말에 1억을 찍는다라는 생각이 저의 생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파동상으로 지금 이렇게 봐도 됩니다. 이렇게 봐도 되고, 아니면 아까 했던 것처럼 여기 이제 C파까지 끝났고 C파에서 반등 쳐줘서 지금 여기에서 다시 새롭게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해도 상승 관점이 저는 우세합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저는 말했는 게 1억 가는다. 저는 상승을 바라보는 사람의 입장이었고, 그래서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자 그럼 여기 3파까지 올라가는데 그러면 여기에서 내려갈 리 없겠네요. 아니죠. 이 안에서도 1파를 만들 때 여기에서 몇 번이나 이렇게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었죠. 여기 같은 경우에도 4파 같은 경우에도 4파에서 5파 가는 길에 여기 한번 조정을 와줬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도 이거를 하나의 파동으로 보고 3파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번 3파 같은 경우에는 뭐 플랜 B 입장에서 보면 이제 뭐 63K 이렇게 하는데 얼추 그렇게 진행을 잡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파까지 이렇게 진행하고, 이번에 목표는 저도 플랜 B의 의견이나 그리고 stock to flow 차트도 저도 많이 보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치고 올라가서 연말에 불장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런 그래프. 그래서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일단 여기에요. 이 1파부터 1파에서 3파가 형성되기 위해서는 여기 1파를 뚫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전고점을 뚫고 가야 된다는 거죠. 1파라고 치면 여기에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 줘야 돼요. 여기에서 약조정은 오겠죠. 여기에서 이렇게 훅 내려가 버리면 안 되고요. 약조정이 오고 그 다음에 치고 올라가는 거죠. 그런 식으로 움직임을 우리가 예상을 하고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 그럼 왜 지금 그렇게 올라갈 거면, 당장 그렇게 올라갈 거면 왜 매수 안 하냐, 이런 식으로 묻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저는 scalping을 계속 하는 사람이에요. 여기에서 오르면은 팔고 어느 정도 팔고 내리면 다시 사고 이렇게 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scalping을 하는 방식이고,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그냥 그럼 제가 여기에서 그냥 사고 지금 사세요. 사고 연말까지 그냥 가만히 놔두세요. 이러면은 분석이 무슨 의미가 있고 하나요? 여러분들도 최대한 빠르게 올랐을 때 팔고 급등하는 거 팔고 내렸을 때 다시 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으신 분들일 거 아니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서 약조정이 살짝만 와준다면 오히려 여기에서 더 치고 올라가서 3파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약조정을 조금 기다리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제일 걱정하는 지금 헝다 리스크가 아직까지도 해결이 되고 <laughs> 있지 않기 때문에 그 파장의 여파가 얼마나 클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조심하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조금 적극적이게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지금 들어가시고 뭐 마음대로 하시겠죠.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심하게 안정성을 추구하는 투자 방식으로 갈 거기 때문에 저랑 맞는 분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오늘 리딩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지금 엘리엇 파동이 임펄스 1파, 2파, 3파, 4파에서 5파까지 가서 연말에 1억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걸 볼 수 있는 날을 기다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